예빈아, 오랜만이야. 헉, 혹시 주아야? 와, 오랜만이다. 네가 퇴사한 후로 처음 연락하는 거니까 2년쯤 됐겠네? 너무 반갑다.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? 사실 나 곧 결혼해. 진짜로? 축하해. 결혼식도 할 거야? 당연하지. 나도 너처럼 친척들끼리만 초대해서 해외에서 결혼하고 싶은데 시기는 남자친구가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돼. 남자친구가 일이 바쁜 거야? 아, 실은 남친이 얼마 전까지 유부남이었거든. 뭐? 그럼 설마... 아, 물론 불륜은 아니야. 오해하지 마. 이 사람이 이혼한 건 나를 사랑한다는 이유로 본인이 스스로 결정한 일이야. 아, 그렇구나. 남친이랑 아내분이 최근까지 잘 안 풀렸었나 봐. 나에 대한 마음을 깨달은 걸 계기로 드디어 끝을 보려고 마음먹은 거 아닌가 싶어. 뭐, 잘은 모르겠지만 여튼 이혼한 다음에 사귀기 시작했단 말이지? 그런 거지. 우리의 사랑은 엄청 순수하고 진지하다고. 그리고 나 결혼하면 집에서 살림할 거라서 오늘 사직서도 내고 왔어. 내일이 마지막 출근이야. 그러고 보니까 너는 결혼해서 일 그만하는 게 소원이었지? 응, 네가 결혼해서 퇴사하는 거 보고 엄청 부러웠다니까? 그때도 그렇게 말했었지 아마? 그래서 남편 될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? 어, 맞아, 맞아. 거래처 영업 담당인데 우리 회사에 자주 드나드는 사람이야. 어쩌면 너도 알지도 몰라. 그래? 누구지? 유사 다니는 최민호 씨. 응? 그 사람이 우리 회사 올 때마다 나한테 인사하는 거야. 그래서 나도 마음에 들어서 내가 먼저 차도 내주고 그랬더니 매번 웃으면서 감사하다고 해주는 거 있지? 이거 완전 서로 빠진 거 맞잖아. 어? 그게 다야? 그거면 충분하지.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게 너무 잘 느껴진다고. 그럼 그 사람 이혼 얘기는 어디서 들은 건데? 우리 회사 근처에 민호 씨 동창이 있거든. 내가 회사 근처에 점심 먹으러 갔을 때 민호 씨도 왔었단 말이야. 근데 그때 이혼했고 준비 다 끝났다고 그러길래 드디어 나를 위해 결단을 냈구나 싶었지. 어? 안 봐도 나랑 결혼하기 위한 준비라는 걸 알 수 있었다니까. 지금은 그 사람이 정식으로 고백하고 프로포즈 해주기만을 기다리고 있어. <laughs> 진짜 너무 행복해서 큰일이야. 있잖아, 주아야. 왜? 너 지금 그냥 농담하는 거지? 나 놀리려고 그러는 거 맞지? 응? 왜? 아니, 이렇게 진지한 얘기를 하는데 농담이 갑자기 왜 나와? 아, 그러고 보니까 네가 일할 때 민호 씨 회사 담당자였지?
어, 너 그 사람 좋아했었구나? 아니, 주아야. 그랬구나. 네가 어떻게 지금 남편이랑 결혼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잘 됐네. 들어봐, 주아야. 어차피 민호 씨는 내 남편이 될 사람이니까. 민호는 내 남편이야. 뭐? 내가 부서 사람들한테 결혼한다고 얘기할 때 분명 말했을 텐데? 그랬었나? 근데 민호 씨는 이혼했다는데? 아, 설마 그렇게 된 거야? 그니까 너네가 이혼한 거구나? 아, 미안. 내가 괜히 카톡했구나. 아니, 주아야. 걱정 마. 내가 네 몫까지 행복하게 살게. 우리가 이혼했던 건 맞는데 다시 재결합했어. 뭐? 아니, 잠깐만. 무슨 소리야? 자세한 건 개인적인 일이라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시댁에 조금 문제가 있었거든. 그래서 우리가 결국 한 번 이혼했던 거야. 근데 결국 시댁이랑 안 마주치고 살겠다는 조건으로 다시 합친 거고. 그럼 준비 얘기는 뭔데? 네가 들을 준비 끝났다는 말은 시댁 가족들이랑 연을 끊을 준비가 끝났다는 뜻이야. 뭐? 아니, 그럼 지금은 뭔데? 다시 합쳤으니까 내 남편이지 뭐? 아니, 그래도 민호 씨는 나를 좋아한단 말이야. 그 사람이 좋다는 대로 해야지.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그건 네 착각이야. 착각이라니? 지금 민호도 옆에 있거든? 아, 그래? 너는 그냥 자주 마주치는 거래처 직원일 뿐이고 업무 상대한테는 항상 미소를 보이는 게 비즈니스의 기본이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업무상 매너였대. 아니, 뭐? 잠깐만. 그럴 리가 없잖아. 난 민호 씨랑 결혼할 생각으로 사직서까지 냈단 말이야. 이건 좀 아니지. 애초에 민호한테 직접 확인해 본 적은 있어? 무슨 확인? 이혼한 이유나 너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같은 거. 그리고 네 마음은 전한 적도 없지 않아? 그런 건 그냥 서로 좋아하는 마음을 알고 있으니까 괜찮다고. 너무해. 이건 배신이잖아. 위자료 내놔. 그니까 즉 서로 말로 마음을 확인한 적은 없다는 거지? 말을 굳이 안 해도 서로 좋아하고 있었다니까? 그걸 착각이라고 말하는 거야, 지금. 뭐?
애초에 넌 민호 연락처도 모르잖아. 아니, 그래도 서로 좋아한다니까? 실제로는 아니라니까? 현실의 민호는 나랑 결혼했다고. 그것도 본가 가족들이랑 연을 끊을 각오까지 하고 나랑 함께 살 정도야. 이런데도 아직 민호 타령할 거야? 아니, 뭐야? 잠깐만. 미안해. 나 네가 무서워졌어. 차단할게. 잠깐만 기다려보라고. 그 후 주아는 예전 직장 동기입니다. 나름 친했었지만 설마 그녀가 그런 착각을 하고 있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 그 후 다른 동기한테 주아 얘기를 들었습니다. 저와 대화를 나눈 다음 날 퇴직 취소를 요청했지만 회사가 받아주지 않았고 예정대로 회사를 떠나게 되었다고 합니다. 며칠 후에 민호가 일하던 직장 앞에서 몰래 숨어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 민호는 시댁 가족들과 연을 끊고 나서 이직을 했습니다. 그 사실도 모른 채 매일같이 회사 앞에 숨어있던 주아는 결국 수상하다는 신고를 받은 경찰에 연행되었고 지금은 부모님의 감시 아래 심리 상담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